쇼핑 검색 광고 품질지수 올리는 방법. 네이버 쇼핑 SEO 가이드를 준수해주세요. SEO 가이드는 네이버 쇼핑의 검색 최적화 가이드지만 광고 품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답니다. 가이드는 저를 따라 하시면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광고에도 적용되는 SEO 가이드 첫 번째, 정확한 상품 정보를 정해진 필드에 입력해주세요. 네이버는요, 이용자가 입력한 검색어가 상품명, 카테고리, 제조사, 브랜드, 속성, 태그 등 상품 정보의 어떤 필드와 연관도가 높은지 확인해요. 예를 들어 리바트 이즈마인 책상이라고 검색하면 리바트 이즈마인은 브랜드 유형으로 인식이 돼요. 그래서 상품명에 리바트 이즈마인이 기입되어 있는 것보다 브랜드에 리바트 이즈마인으로 매칭되는 상품이 적합도 점수를 더 잘 받을 수 있어요. 네이버 쇼핑에 상품을 등록할 때 각 필드에 맞는 상품 정보를 올바르게 입력하면 관련 있는 광고 키워드 매칭에도 훨씬 유리하겠죠? 자, 이번에는 상품명 SEO 가이드를 살펴볼게요. 상품명에는 중복된 단어, 상품과 관련 없는 키워드, 할인 정보 등은 제외하고 간결하게 작성하는 것이 좋아요. 동의어, 유의어는 검색에서 자동 처리되기 때문에 중복 기재할 필요가 없고요. 공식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키워드 하나만 기입하면 돼요. 상품명 SEO 가이드 중에 주요 사항 몇 가지를 살펴볼까요? 일. 중복 기재는 no no. 브랜드, 셀러명, 몰명, 카테고리는 중복해서 기재하지 않아요. 이. 긴 상품명은 no no. 혜택, 수식 문구도 상품명에 작성하지 않고 쇼핑 검색 광고 홍보 문구에 작성해요. 삼. 특수 문자, 이미테이션 문구는 no no. 상품명에 이미테이션 문구나 특수 문자를 삽입하면 광고에서는 아예 검토 보류가 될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미지에 대한 가이드를 살펴볼까요? 이미지는 상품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선명한 고해상도 이미지를 사용하시면 좋아요. 일. 배경은 흰색 또는 단색으로 상품의 전체 모양을 파악할 수 있도록 상품 정면을 촬영한 이미지가 좋아요. 이. 하나의 이미지는 하나의 상품 정보만 보여주세요. 앞, 뒤, 옆부분을 모두 하나의 이미지로 표현하거나 상품을 나열하고 찍은 형태, 색상만 다른 제품이 하나의 이미지로 되어 있는 형태는 저품질 이미지로 인식될 수 있어요.
삼. 이미지 내에 과도한 텍스트, 워터마크, 도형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사. 매장에 디스플레이된 상태 그대로 촬영하거나 여러 소품을 이용하여 상황을 연출하여 촬영한 형태도 삐! 안 돼요. 오늘의 주요사항 체크! 상품 정보는 각각의 필드에 맞게 작성하고 상품명에 중복 단어, 할인 정보 등은 제외하고 이미지는 하나의 상품 정보를 정확하게 표현. 다음에 만나요. 안녕!